안녕하세요, 렘즈입니다. 오늘은 한번 아이돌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 무슨 노래를 부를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떻게든 즐기시죠.
아, 우리 노래 무슨 노래로 하냐?
야, 아직 시작 아니야. 너들 방송장에 때렸잖아.
싸우면 되는데.
일단 춤 연습부터 하자. 우리 무슨 뭐 하기로 했지?
우리 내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들어봐줘. 아니다. 아, 유미님.
응?
그 폰에 유튜브 있죠?
응.
거기 노래 좀 들어보세요.
유튜브 안 돼요. 인터넷 돼요. 저작권이에요, 그거.
우리가 얼마나 더 완벽한지.
그거 말고요. 동료, 여기 동료대예요. 왜 그래요? 우리 아직 여든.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
아, 나.
나 안 때렸어.
어.
나 말고 스켈레톤이 때렸어.
아씨.
이거 평화로움이야.
야!
스켈레톤이다. 안 돼, 안 나가죠. 몸이 껴서. 됐다. 자꾸 물어.
나갔건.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저 유미.
다 탈락입니다.
아, 내가 지금.
잘 떨어졌다. 아니.
당신 노래를 안 불렀잖아요. 빨리 제대로 된 노래를 한번 불러보시라고요.
아, 나.
<laughs> 제대로 된 노래를 한번 불러보세요.
부르다, 부르다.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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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우리 같은 멤버잖아. 우리 죽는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안 되겠어, 노래 부르자.
야, 이리야. 이리 와라고.
안녕하세요. 어디?
여기는 두 명부터 나와야 됩니다.
나와, 는.
예비도 유미예요. 전 파티 중인 졌어.
나 유리 설치했어.
야, 부수지 마.
아니, 안 부숴. 파티 부셔.
안녕하세요. 파티라고 합니다.
어떻게 때려? 어?
어?
파티 노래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어떻게 때려? 파티?
파티 노래는 좋아.
나 때리고 싶은 사람은 한번 터치.
함께 불러보실래요? 파티 램질 초코유미. 이 정도면 노래로 괜찮나요?
야, 모나는 없냐?
아, 모나! <laughs> 이 정도면 노래로 괜찮나요? 다음에는 더 한 걸로 불러볼게요.
우리 가까이 가서
이번에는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네요. 안돼, 렉 걸렸어.
나도.
왜 꺼졌지? 꺼졌다.
안돼, 노래 부르고 있었는데.
축하합니다.
파티야, 우리 곰 세 마리 부르기로 했잖니?
아, 맞다.
나 옆에서, 옆에서, 옆에서. 곰 세, 나부터 불러볼게.
나 중간.
아, 나부터 불러볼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아빠 고만 뚱뚱해.
해.
엄마 고문 열심히.
애기 너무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잘한다 너 때문에.
뭐라고? 잠깐, 잠깐. 파티야. 파티야? 내가 OP라는 걸 잊었니? 나랑 지금 대결하자는 거야? 나한테 지금 붙자는 거야?
아, 죽었다 오늘. 나 준비했어.
나한테 지금 붙자는 거니?
다 준비했어.
나한테 지금 붙자는 거야?
죄송합니다. 나도 좀 칼 줘. 나도 너한테 칼 줬잖아.
자, <laughs> 여기서 대결해준 거 줄게.
야, 금검 왜 줘? 아, 이건 한 번 쓰면 끝인데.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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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잖아. <laughs> 금검이 얼마나 예쁜데 그래, 금검이야.
빨리 다이아 줘.
싫어. 그럼 다이아 모자 줄게.
안 돼, 다이아.
자, 그럼 너 아무것도 없이 싸우자는 거야?
야, 아, 취소요.
알았어. 알겠어. 그럼 결투는 그만하도록.
이 무대에 관두겠습니다.
결투를 무제하도록, 결투를 그만하도록 하자. 나 크리에이티브 풀게. 크리에이티브 풀게 어딨어야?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사랑했습니다.
파티님 어디 가요?
자, 당신 탈락입니다. 당장 한국에서 나가도록 하세요.
죄송합니다.
내가 때린 거 아니다.
네, 진짜 죄송하다.
알았어, 내가 다검 줄게.
껌 줘, 껌.
다검은 모드를 해야 있고.
아, 맞다. 나 노래 부르다가 끝났지.
자, 야.
파티 노래 테스트. 안녕하세요, 파티라고 합니다.
자. 나 줬다. 내가 때린 거 아니야.
파티 노래 시작해볼 건데요. 시작한 거 끝까지 해보시죠. <laughs> 그럼 시작해볼게요. 파티 렘질 모나유미. 이 정도는 노래로 괜찮아요. 다음에는 다른 걸로 불러볼게요.
야, 곰새말부터 불러보자.
이 나오네.
야, 곰새말부터 불러보자.
<laughs> 어?
내가 먼저, 뭐지? 내가 먼저 부를게.
야야, 미나 이거 봐봐.
응. 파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파티곰, 파티곰, 파티곰.
야. 야.
파티곰은 깜찍해.
야.
파티곰은 아름답. 왜? 누구세요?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저 바지 주세요, 선물하고.
바지 없어요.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유민이 말리고 오세요. 말리고 오세요.
네.
여기 댄스 연습하는 곳이야. 여기. 무대에서 댄스 연습하는 곳.
쑥쑥쑥쑥.
아.
일시정지!
야, 피아노. 렘티유 엔터테인먼트.
안녕하세요.
야, 여기, 기획사 이름이, 야, 여기 기획사 이름이 뭔지 알아?
안녕하세요. 뭔데?
렘티유 엔터테인먼트래.
<laughs> 뭐라고? 누가 적었는데 그거?
어?
나 먹었음.
야, 내놔라, 빨리. 아, 여기 있네. 야! 빨리 내놔라.
<laughs>
뭐야? 빨리 내놔라고.
나 내놨는데. 아, 여기 있었네, 이빠 진짜. 아, 잠아. 야, 잠자는 곳 없나? 밥인데.
렘티유 라다.
밖에서 자.
돼지고기네. 이게 웬일일까? 아싸, 나이스.
엔 엔터테.
아, 잠아. 잠자는 곳 언제야?
됐다. 야, 여기 기획사 이름 진짜 길다. 렘티유라 엔터테인먼트래.
뭐야?
아, 너무 어둡다.
아, 너무 어두워.
자, 참가 번호 17번, 18번 나와서 노래 부르세요.
야간 투시죠. 뭐, 우리 아니야?
어, 우리야. 내가 17,
어떻게 나 떨려서 못하겠어!
저는 곰 세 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저도 곰 세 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키도키.
네, 한번 불러보세요. 네. <clears throat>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튼튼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여기까지예요. 이제 파티야 너가 불러봐.
네 얼굴도 뚱뚱해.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죽어 이제.
빨리 불러.
아, 네. <clears throat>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엄마,
<laughs> 아빠 곰, 엄마 곰, 귀여워.
엄마, 애기요.
아빠 곰은
아빠 보면 나 쉽네.
저기야! 아, 나 나갈래. 나 나갈래. 너 꺼져. 나가, 너 나가.
뭐가요? 왜 그래?
관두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그래도 맞아 불러야지 관객이 신나서 그런 걸 거야.
아니에요. 유미님 일부러 그런 거예요.
아니야.
이젠 복수까지 해.
무슨 복수 말하는 거지? 요.
이거 당겨보세요, 레버.
이거 죄송해요.
아! 레버 당겨보세요.
당겼어요.
뭔가 나왔죠? 뭔가 나왔을 거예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 자꾸 클릭하는데 님이 자꾸 지나가시면 어떡해요.
관두겠습니다, 진짜.
아, 진짜 죄송해요. 삼겹살 드릴게요. 삼겹살 드릴게요.
아, 다이아몬드 카 중에서 나올걸?
야, 제 다이아몬드 칼 있어.
응, 그런 거 좋겠다. 이 파티를 땅속에 다 묻어놓고 땅 덮으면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지 않나?
응.
저 이번 일 진짜 실망했습니다.
뭐가요?
아, 어떡해.
응, 하하하하.
아, 어두워서 안 보여.
잠깐만요.
야간 투시 주세요.
잠깐만요.
하늘 나라 내가 잘못.
아, 잠깐.
침대도 기왕이면.
응?
침대도 기왕이면.
네.
나와 나의 사이로 흩어지는 함께 있는 나와 함께. 너처럼 빛나요. 함께 있나 봐요. 함께 있는 건 네 꿈이야. 함께 있는 거 너와 함께 있는 거 실수라고 하는 것만으로 행복해요. 노래 끝났습니다.
봐봐, 봐봐.
어?
봐봐. 잠깐, 파티야, 내가 두 개 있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간 투시 아니잖아. 그냥 아무 효과 없네.
아, 알겠어, 알겠어. 일단 이것부터 먹어봐.
뭔데? 독이지?
아니?
너 나한테 독 주면 나 진짜 이번에는 진짜 관둡니다.
응.
아무 효과 없는 거잖아.
자.
요리 잘하는 물려줘.
<laughs> 일단 먹어봐.
울컥 울컥.
잠깐만, 약간 주시가 더 있는데?
내가 줬어. 자, 그럼 이제 노래 부르자. 아, 노래 연습하래, 노래 연습.
하늘 날면 어떻게 관두겠습니다.
나 하나 안 날았어.
아니, 순간 이동했어, 갑자기.
나 순간이동 안 했어, 걸어갔어. 푸른 하늘, 그럼 개울가에 챙이 부르자.
푸른 하늘. 아, 푸른 하늘.
알겠어. 그럼 같이 부르자.
준비 시작.
푸른 하늘,
유미님 때문에 또 관두고 싶어지네요.
내 노래가 못돼서요.
전 잘 불렀어요.
초과 수단 준다면 뭐 안 관두겠습니다.
나는 지금 마이크 잡고 부를게요, 심사위원님. 네. 우리 같이 불러보자.
콜.
자. <clears throat> 시작. 푸른 하늘 은하수.
아, 안 불러! 유미님이 계속 불러요. 안 부를래요.
유미님이 누구예요?
유미님 있잖아요, 여기.
그게 누군데요?
이 은채.
그게 누구예요?
이 사람 내쫓으면 제가 진짜 노래 열심히 부르겠습니다.
소리 그냥 관객해줘.
시작.
잠깐만, 나 아직이야. 아직이에요. 왜 그래요?
나 안 먹었어.
뭘?
아, 먹었다.
자, 여기다 놓고 할게요. 자, 같이 부르자.
딱 해줄게.
아, 노래 다 부르고, 노래 다 부르고.
하나, 둘, 셋, 넷, 시작. 푸른 하늘 은하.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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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하얀 초록배.
그럼 제가 가요 부를게요. 제가 가요 부르겠습니다.
어?
<laughs> 제가 가요 부르겠습니다. 뭐 부르지?
푸른 하늘
오빠, 제가 치어 부르겠습니다.
치어?
네. 주세요. <laughs> 주세요.
좀 더 힘을.
초록 베이비, 초록 베이비, 좀 더. 내가 더 쉽게 마음을 주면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될걸. 아, 이제 그만 부르래. 그만 부르래, 그만 부르래.
죄송합니다.
심사위원님, 몇 점인가?
음치라서 워낙.
뭐라고? 그럼 혼자서 뭘 보자. 나부터 한다. 너 대기실에 가 있어.
내 투명한 유리것을 노래 볼 거다.
응. 나부터 부를게요.
응?
난 투명형 먹었다가 출래.
됐어요. 저 불러볼게요.
파티 님님이 부르고 그 다음 나.
네, 저 불러볼게요. <clears throat> 푸른 하늘은 하수 하얀 때 끝.
저 이제 부르겠습니다. 저의 노래는 낭낭.
아니, 저부터 불러야죠.
동료대회예요. 여기 동료대회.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하나, 둘, 셋. 아, 왜?
개구리가
파티님 먼저 불러요.
골뱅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짝 팔짝 개구리 됐네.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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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짝 팔짝 네 얼굴 됐네.
아.
네, 저 이제 부릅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12시간 되면 다 써요.
따라라라라.
조금 서줄래요? 낭낭낭낭낭 그만둬. 낭낭낭낭낭 그만둬. 밤 되면 내 속에 지금은 열이죠. 누군가 필요해. 사만 자꾸 자꾸 속삭이네. 몰래 몰래 보네. 낭낭낭낭 그만둬. 낭낭낭 그만둬. 끝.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점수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미님, 19번이요.
잠깐만, 잠깐만.
왜 그러시죠?
왜 그렇네?
심사위원한테 지금 반말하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이렇게 해주세요.
뭐가요?
아, 봐보세요. 이제 보냈습니다.
네? 뭐라고요? 그런 건 안 됩니다. 제가 듣기 순서라 가지고. 그러면 19번 은채, <laughs> 19번 유미부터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번 은채 100점 만점에 95점. 17번은 <laughs> 파티.
뭔가 나 꼴찌 나올 것 같은데. 이 비밀
19번 파티.
관두겠습니다.
아니요, 잠깐만요. 파티님은 제가 써줄게요.
감사했습니다. 이때 동안.
아니요, 제가 써드릴게요.
여러분, 저 좀 안아주세요. 아, 나 치킨 먹고 싶다. 나 아침부터 저녁까지 안 먹었어.
<clears throat>
알았어.
꼴찌는 아닌 것 같네요. 네, 결과 발표했습니다.
뭐야! 아, 나 관둘래.
자, 다음에, 잘못했네요.
유민이보다 적게 나왔네. 안녕히 계세요. 나는 원래 두더지.
아이고, 95점 했습니다.
95도 똑같잖아요. 아, 싫어요.
공동 2등이잖아요. 아, 공동 2등, 공동 1등이잖아요. 뭐지?
나도 뭐 하고 나는 이게 뭐지?
자, 다음에 18월 렘질.
자기만 많이 나오네요.
아니야.
아, 배고파.
먹방인가요?
아침 안 먹어.
입니다.
와, 나보다 많다.
너 95점이라니까. 요?
아, 많아. 이렇게 땅이 많아.
95점이라고요.
아, 나 목말. 아니, 나 야간 도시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안 보여. 아, 하지 마세요.
아!
여기요, 제가 드릴게요.
왜? 니만 잘 뺀 거 아니야? 낭낭낭낭낭낭. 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자, 여기 구독.